5월 15일 스승의 날을 앞두고 전교조경북지부 지부장 지승엽 는 교권 5법과 아동복지법 개정에도 불구하고 현장은 변한 게 없다는 교육 현장의 목소리를 담고 경북교육청의 대책 마련과 개선을 촉구하기 위해 지난 4월 29일부터 5월 9일까지 11일간 경북교사를 상대로 2024 경북교권 실태조사를 온라인으로 실시하였다. 경북의 초중등교사 281명이 조사에 참여하였다. 경북교권 실태조사의 주요 내용은 민원 접수 및 처리에 관한 변화, 개정된 초중등교육법의 민원 처리를 학교장 책임으로 명시된 부분이 학교에서 실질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여부, 실질적인 민원 대응 방법에 대한 현장의 의견 등 민원 대응에 관한 내용과 학생 분리조치가 학생들의 성장과 발달에 중점을 두고 있는지 여부를 묻는 것이었다. 설문 결과를 종합하면 개정된 교권 5법에 따른 제도적 변화는 일정 부분 있는 것으로 확인된다. 하지만 여전히 학교장의 책임성은 법 조항에만 그치고 있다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학교장이 스스로 민원을 책임지겠다는 의지와 민원 대응의 역량을 길러야 한다. 민원 발생 초기 학교장의 적절한 대응은 원만한 민원 처리에 있어 골든타임이며 민원 발생의 빈도를 낮추는 중요한 지점이다. 학생 분리 조치는 분리된 학생을 낙인 찍기 위함이 아니며 별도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좀 더 적극적인 지원을 위한 것이다. 그럼에도 분리장소가 적절치 않으며 분리장소에서 적극적인 적절한 지원은 이루어지기 어려운 여건이며 이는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다. 이에 전교조 경북지부는 백년지대 교육을 책임지는 경북교사의 교육활동을 보호하기 위해 아래와 같이 요구한다. 경북교육청은 모든 학교의 민원 대응 매뉴얼을 통일하고 매뉴얼에 대한 관리자 교육 및 민원 대응 이행 여부를 감독하라. 모든 민원은 관리자 중심의 민원 대응팀, 교장, 이 접수하고 대응하게 하라. 경북교육청은 분리조치된 학생의 정서적 안정과 교육권을 보장하기 위해 회복적 분리공간을 확보하고 별도의 프로그램과 인력을 지원하라.